지금 저희는 첨성대에 가고 있습니다. 빗줄기는 더욱 거세지고 있고요.
별을 관측하던 곳이죠. 나 이 입구 생각나는 것 같아. 여기서만 보자. 유적지는 너무 가까이 가면 안 좋다 그랬어.
에, 아니야.
여러분, 여기는 첨성대입니다. 경주에서 가장 유명한 돌탑이 아닐까 싶어요.
그거는 그거 아닌가요? 다보탑.
아, 다보탑도 여기 있지.
석가탑.
석가탑도 여기 있고.
그거 뭐 무슨 50초 50 그 불에 타 유실된.
황룡사지 목숨석탑.
응.
그것도 경주에 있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아씨!
지민 씨 소감이 어때요?
패배자 씨.
좋아. 아, 진짜 왜 이러냐.
이러는 이유가 뭐죠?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너무 비싼 것 같습니다. 국보 같은 문화재지만 5,000원씩은. 봐봐.
비바람이 치는 바다.
불국사가 김용성 씨가 대표로.
비가
짜증나게 와. 불국사 돈 엄청 벌겠다. 오늘은 뚱뚱보와 뚱보가 함께하는,
땅딸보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온다면 전 다음 촬영부터
다음 차량부터는 이제 우산 같은 걸 준비를 하겠다는 거지.
나 이거 기억나. 불교는 뭐 종교적인 뭐 이렇게 제한이 없잖아요?
예, 천주교도 없어요.
불교는 종교라기보다 하나의 철학이나 사상 같은 걸로 좀 볼 수 있죠. 제가 알기로 인도 고대 철학에서 이제 발달을 해서 철학에 이제 더 씌워진 게 이제 불교. 우리나라는 샤머니즘이죠. 토테미즘과 샤머니즘에 겹쳐져서 휴머니즘, 샤람이 먼저다 하면서.
사람이 먼저다. 비 좀 안 맞는 실내 같은 데 가고 싶어.
<laughs> 나도.
그 토함산 옥로수 한번 마셔보자. 이렇게 따서 태용이 먼저.
그리고 피를 토하며 쓰러졌다고 한다.
다행히 저희 물 쪽으로는 안 들어갔어.
각혈. <laughs>
하지마.
알았어. 일갈 그 먹지마!
물맛이 좋아. 그냥 물맛이야. 쭉 올라가야 돼?
대웅전까진 가야지 그래도.
대웅전? 대웅전은 거기 궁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절에서 가장 큰 곳, 부처님을 모시는 곳이 대웅전입니다. 아주 빨리 걸어.
빨리 걷는 게 아니라 이게 가운데 끼다 보니까 내가 발 디딜.
승상형을 버려. 우리 둘만 찍어 그럼.
김태용 여행
김지민의 올바른 여행. 여러분, 이게 핸드폰을 갤럭시를 써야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방수.
방수
아이폰은 방수가 안 되나요?
아이폰은 방수가 살짝 되긴 하는데 약간 생활 방수라서 그렇게 막 물속에서 넣고 빼고 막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되는 거 있지 않아?
아, 또 공사를 다 본탑.
이게 다보탑. 저게 석가탑, 이게 다보탑.
석가탑 저 10원짜리에 새겨진 거잖아요.
이게 다보탑이 10원짜리에 새겨져 있죠?
다보탑이에요?
네.
석가탑이 아니라? 사람들이 10원짜리를 하도 녹여가지고 다시 동으로 만들어서 팔아가지고 10원짜리가 바뀌었죠.
네. 아, 여기가 이제 불국사의 대웅전.
대웅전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부처님을 모시는 곳인데 실내 촬영 금지입니다. 여기까지.
와, 날씨 안개 엄청 껴있다. 비가 와서.
이런 게 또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요?
그 묘미가 매주 올 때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럼 괜찮은 여행이네.
심지어 우리는 안전운전을 하는 박승상 그 운전성애자의 차를 타고 오다가 또 사고가 나지 않았습니까?
등도 아프고 <laughs> 놀랬어 지금 우리.
그래서 불국사에서 석굴암 오는데 차로 10분 정도면 와야 되는데 불국사에서 석굴암까지 우리 1시간 반 걸렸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와, 야, 이씨.
이놈 새끼.
왜 다시 겨울이야?
가위바위보!
아, 나 진짜 씨.
솔직히 이 정도면 살짝 짠 거 아니냐라는 이게 설이 돌 수 있는데 그냥 운이 나쁜 거죠.
억울해 미치겠다 나.
일단 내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만간에 아무래도 파산하시지 않을까.
어른 3명이야.
주말 알바로 해결이 안 될 것 같은데?
주말 알바가 웬 말이야. 지금 평일에도 나가야겠구만 이거. 여러분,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거친 숨소리밖에 낼 수 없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그때는 거기가 동굴 느낌이었는데?
안쪽이 동굴이야.
여기 보여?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앞에다 지은 거겠지?
아, 이걸 지은 건가?
새로. 여러분, 여기까지 어땠어요?
어릴 때 보던 느낌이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었고 약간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1분도 안 봤는데?
1분 동안이라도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졌으니까.
아, 굉장한 눈썰미를 갖고 있군요.
아니, <laughs> 눈이 좋아가지고 계단이 높아가지고 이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부터 챙기자.
승상이 형 108배 하신다고.
그럼 살이 좀 빠지겠지.
오늘은 숙소 먼저 잡자.
아,
20인실 유스 호스텔.
안 돼. 그럼 셋이 베개 싸움 해야 되잖아. 그냥 평범하게 경주 한옥 펜션 같은 데는 안 어울리니까 늘 하던 대로 무인텔
무인텔?
무인텔 내가 잘 알고 있지. 들어가 보시죠. 방이 뭐 아늑하고 좋네요.
갑니다.
그러니까 본인들만 그 노하우가 있는 거잖아.
아니야.
이거 봐, 이거 얼마나 금방 잡아.
어허!
나는 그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는
아니, 너도 이제 금방 잡을 수 있어. 손에 살찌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일어나죠.
약간 불독이랑 승상이 형이랑 닮았는데?
접대 모드 들어가나요?
아, 이게 많이 해봤다고 해서 이게 잘 되고 그런 게 없구나.
잘하는 게 아니야.
오호호호.
어쨌든 내가 또 이런 것도 잘하지. 이렇게 벌려서. 어우. 오, 오, 방금 위험했다. 방금 위험했다. 아!
어.
솔직히 이왕 쓴 거 그냥 계속 네가 쓰자.
가만히 있어라.
앙.
<laughs> 오, 깜짝이야. 씨.
아, 깰 뻔한 거야?
깰 뻔한 거야.
만약에 이 뼈를 다 제거하게 된다면, 아, 다시 하는 거야?
다시 해야지. 어. 아.
아, 이게 손가락 감각이 좋거든 내가. <laughs> 경고 받았어, 경고. <laughs> 형 입술 나온 거 봐, 집중하고 있어. <laughs> 와!
마지막 하나 성공하면 <clears throat>
이런 건 뭐 겁낼 필요가 없어.
재경기 돼요.
아!
아!
이거는 그걸로 해야 돼. 배팅으로 하자. 내가 만약에 하나를 뺐어.
응.
너가 하나를 기본으로 빼고 세 개를 더 빼면 이제 성상이 형이 네 개 받고. 깜짝이야. 이 기계가 고장난 건 아니지?
어.
응.
그러면은 가위바위보에서 하나씩 늘리기 하자.
하나씩 늘리기.
응. 이번 판에도 승부 안 나면 가위바위보로 가야 돼.
가위바위보 하자. 응.
자, 가위바위보. 그 사람부터 하나 하나 뽑는 거야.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나.
이거 어디로 가?
이렇게 가야지.
알았어.
색깔 상관없이?
그냥 막 뽑아. 지금 안 걸려.
하나,
지금 걸리면 잘못된 거지.
둘,
선수들인데.
셋.
아! 왜 장난을 치냐?
<laughs> 김진이.
야, 이게 귀여워.